오늘의 큐티 말씀은 요한이서 1장 7절부터 13절입니다. 제목, 거짓 교사들을 주의하십시오. 먼저 앞뒤 문맥을 살펴보겠습니다. 요한 1서에 이어서 보낸 편지가 요한 2서와 요한 3서인데 먼저 보냈던 요한 1서에서 이단 교사들, 거짓 선생들에 대해서 경고한 바 있습니다. 영지주의 이단들인데 이들은 육체를 악한 것으로 보았습니다. 그래서 예수님도 이 땅에 육신의 몸을 입고 오신 것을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초대교회 당시 기독교의 공동체를 위협하는 존재들이 많았습니다. 잘못된 가르침으로 교회를 혼란시키는 자들에 대해 요한 2서는 경계할 것을 구체적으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요한 2서에서는 거짓 교사들을 아예 상종조차 하지 말라고 당부하고 있습니다. 분명히 거짓 교사들이 있다면 복음을 전하는 참된 교사도 있을 것입니다. 이를 잘 맞이하라는 내용은 요한 3서에도 나오는데 시대적인 상황을 들여다보면 이 당시 여관은 위생 상태가 좋지 않아서 많은 여행객들이 숙박을 꺼려했습니다. 그래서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도 교회를 찾거나 그 지역의 기독교인들의 집을 찾아서 숙박을 해결해야 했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거짓 교사와 참된 교사를 구분짓고 또 잘못된 교리를 가르치는 자들을 경계하기 위해 요한 2서와 요한 3서가 기록되었다고 보면 이해하기 쉽습니다. 문단을 나눠보겠습니다. 7절부터 13절은 거짓 선생들을 조심하십시오. 7절에 보면 많은 거짓 선생들이 세상에 나타났는데 이들은 미혹하고 속이는 자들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성육신하여 이 땅에 육신을 입고 사람으로 오셨다는 것을 믿으려 하지 않는 사람들인데 요한은 이들을 거짓 선생일 뿐만 아니라 그리스도의 적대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요한 1서 2장 26절에 보면 미혹하는 자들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요한 1서 4장 1절에서도 사랑하는 자들아, 영을 다 믿지 말고 오직 영들이 하나님께 속하였나 분별하라. 많은 거짓 선지자가 세상에 나왔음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거짓 그리스도들과 거짓 예언자들이 출현하는 때는 바로 세상의 마지막 때입니다. 거짓 교사들은 믿는 사람들을 현혹하며 타락하도록 만들 것입니다. 9절에 보면 이 구절에서 말하는 그리스도의 교훈은 그리스도에 관한 가르침으로 해석할 수도 있습니다.
양자 모두의 경우 그리스도와 그의 사역 그리고 그의 가르침에 관한 기본적인 기독교 교리를 가리키는 것으로 볼 수도 있습니다. 디모데 전서와 유사하게 그리스도의 교훈 안에서 머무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표현은 예수님의 가르침을 뜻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가르침을 뜻하는 것으로 봅니다. 그 내용은 그리스도교적 고백이 확고하고 있는 바와 같다고 볼 수도 있습니다. 10절에 보면 누군가 여러분들을 찾아와서 이 가르침 이외의 것들을 가지고 오거든 그 사람을 집에 맞아들이지 말고 인사도 하지 말라고 합니다. 이 구절은 요한 2서의 주제와 연결이 됩니다. 전도 순례자들을 어떻게 맞아들이는 기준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갈라디아서에서 아주 강력하게 선포하는데 우리나 혹은 하늘로부터 온 천사라도 우리가 너희 가운데 전한 복음 외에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우리가 전에 말하였거니와 내가 지금 다시 말하노니 만일 누구든지 너희가 받는 것 외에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12절에 보면 요한은 쓸 것이 많으나 종이와 먹으로 써 보내고 싶지 않는데 자신이 바라는 것은 오히려 빠른 시간 내에 직접 가서 만나 서로 이야기하는 기쁨을 가지게 되었으면 좋겠다고 말합니다. 이 구절과 유사한 표현이 요한 3서 1장 13절에도 나옵니다. 내가 네게 쓸 것이 많으나 먹과 붓으로 쓰기를 원하지 아니하고. 속히 보고 싶다는 표현도 요한 3서 1장 14절에도 나옵니다. 13절에 보면 안부를 전하는데 내 자매의 자녀라는 표현은 2절의 말 법에 일치하고 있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저자 장로는 자기가 그 안에서 활동하고 있는 거기에서부터 인사를 전달하는 교회를 생각하며 이 말을 썼다고 볼 수 있습니다. 절마다 상세한 설명과 구절 해석 그리고 핵심 내용과 중심 줄거리는 네이버 블로그에 올려져 있습니다. 내게 주시는 교훈입니다. 영지주의자들은 초대교회에 아주 깊은 영향을 준 이단입니다. 육체는 악하기 때문에 무시해버립니다. 그러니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님은 당연히 인정하지 않고 이 땅에 성육신 하신 것도 부정합니다. 예수님은 자기 몸을 희생시키셔서 나를 구원하셨는데 어떻게 잊으며 부정하겠습니까? 예수님은 자기 몸을 제물로 드려 자기의 사랑을 보여주셨는데 나도 예수님이 몸소 행하신 그 사랑을 따라 실천하기를 원합니다. 이미 구원받으시니 모든 것이 끝났고 완료된 것이 아니라 주님 오실 그날까지 계속해서 성화되어 가야 할 것입니다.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 그 해답은 성경에 있습니다. 사람을 지으신 분이 사람이 이 땅에서 행복하게 사는 설명서가 바로 성경이기 때문입니다. 오늘날 이단, 사이비 종교로 인해 한국 땅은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 이단 사상에 빠지지 않기 위해서는 먼저 내가 하나님 말씀 위에 바로 서 있어야 합니다. 오늘도 사소한 욕심이 하나님 말씀보다 앞서지 않도록 하나님 말씀을 더 가까이 하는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